급하게 돈이 꼭 필요한 순간 우리는 겉으로 드러나는 것만 보는 경우가 많습니다. 빠르고 믿을만하며 값싸 보이던 많은 대출 광고들은 알고 보면 대다수가 허위 광고입니다. 현재 우리나라의 이자 제한법에 의하면 미등록 대부업의 경우 30%, 등록 대부업의 경우 39%가 최고 이자율입니다. 하지만 미등록 대부업체에서는 무리한 이자를 요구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러한 경우 대부분이 최고 이자율을 초과한 불법 이자입니다. 명예훼손, 주거침입, 생명위협, 강요, 협박, 폭력 등은 모두 불법 추심입니다. 또한 빌린 돈에 비해 무리한 불법 중개 수수료를 요구할 경우 불법 사채를 의심하고 금융감독원에 신고해야 합니다. 불법 사금융 피해를 입었을 때는 1332로 신고하세요. 겉만 보지 않고 속까지 꼼꼼히 따질 때 우리는 법의 테두리 안에서 보호받을 수 있습니다.